이렇게 해도 성공하는 디자인이 정말 극소수고, 그 중에 이렇게 잘 나가는 디자인들이 있다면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장점과 단점을 내용을 전달드리는 신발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지금 이 업을 10년 동안 하면서 요즘 들어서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는데 가끔씩 현타가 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왜 하필 여성화를 리뷰를 하고 있을까? 여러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보면 보통 성별에 맞는 유튜브를 하시잖아요. 그냥 남자분들이면 차 리뷰를 한다던가 아니면 뭐 정보 전달의 유튜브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본업이 여성화다 보니까 그렇게 하고 있긴 한데, 저도 신발을 소개할 때마다 생각이 드는 건데, 패션 유튜버를 하시는 분들처럼 이렇게 예쁘게 코디를 해서 해드리면 좋긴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제 제가 만든 신발, 지금 현재 제일 가장 잘 나가는 신발을 소개를 말로만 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게 정보 전달이 제대로 될까 약간 그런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도 제가 신발을 만들고 디자인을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한테 시작은 했으니까 최대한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앞에 말씀드린 내용은 조금 푸념이라고 흘려들어 주시고, 지금 핵심은 현재까지 가장 잘 나가는 디자인 하나를 가지고 와봤는데, 일단 미들 부츠입니다. 여기 보이는 요 디자인이고, 오늘 촬영하는 날짜가 2025년 수능 날인데 너무 따뜻해요. 날씨가 꼭 초가을 날씨? 조금 과장하면은 해가 뜨면 오전에는 꼭 봄 날씨 같은 그런 날씨더라고요. 작년에만 해도 이맘때는 어그부츠랑 털이 달린 제품들이 많이 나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1년 1년 이렇게 넘어갈 때마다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다? 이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그러면서 디자인도 많이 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1월까지는 보통 방화나나 어그 부츠가 많이 나갔던 시절인데 지금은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날씨가 굉장히 적응이 안 됩니다. 일단 디자인은 요 디자인입니다. 요 디자인이고, 이 비슷한 디자인들 많이 보셨죠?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신발을 디자인하는 기준을 먼저 말씀드리면, 첫 번째 목표가 연령대를 일단 파괴를 하는 건데, 그 연령대 파괴가 무슨 말이냐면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가 신어도 이상하지 않게 괜찮은데? 이런 디자인을 말하는 건데, 저는 이거를 연령대 파괴라고 단어를 쓰고 있고, 이 디자인의 단점은 제가 만들었다고 해서 잘 나간다 그런 거보다는 한 계절에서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 보통 이제 한 20개 디자인을 하는데, 물론 그걸 다 만드는 건 아니고 샘플 제작을 먼저 해보고 라인이나 실물을 본 다음 착화감 테스트, 여러 가지 테스트를 다 걸치고, 그리고 지금 현 시점에서 지금 유행하는 옷들이랑 잘 어울릴까 하는 그런 믹스 매치까지 하는 걸 한번 생각해보고 신발 완제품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떻게 보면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여성화 신발을 다루는 유튜브는 유일무이하다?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인 시각보다는 냉정하게 판단해서 정보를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가장 잘 나가고 있는 이 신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이 신발이 원단이 천연 소가죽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착화감은 정말 좋고, 처음 사시게 됐을 때 여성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신발 처음 샀을 때 뒤꿈치나 이 새끼발가락 그리고 발등 부분이 되게 이질감이 좀 많이 느끼신다는 말들이 많으시고, 근데 요 원단을 썼을 때는 그런 게 전혀 없으실 거예요. 불편함이 전혀 없다고는 말은 못하겠지만 굉장히 부드럽다. 그리고 뒤꿈치 까짐, 발가락의 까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적을 거다. 사람마다 이제 발 모양이 전부 다 틀리니까 100분이 이 신발을 신는다고 했을 때 다 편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교환, 반품 데이터들을 보면 거의 뭐 1%도 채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발등 부분을 한번 잘 보시면 꺾여 있는 이 쉐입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이 다른 부츠들보다 살짝 더 이렇게 앞으로 좀 나와 있고, 이 부분이 좀 많이 여유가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보통 부츠를 신으시는 분들은 키 높이나 아니면 통굽을 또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키가 작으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커 보이는 걸 원하시기 때문에 그런 이제 통굽 라인을 찾으시는데, 이렇게 이제 2cm에서 3cm 정도 되는 요 굽 높이는 별로 선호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장점이 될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앞쪽에 요 쉐입 부분이 굉장히 여유 있다는 거는 키 높이 깔창을 1에서 3cm까지 넣으셔도 전혀 티가 나지 않습니다. 이 신발 라인 그대로 살고, 깔창을 여기까지 넣게 되면 앞쪽 부분이 이렇게 닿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굉장히 앞으로 많이 빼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발등 부분이 전혀 쪼이지 않는다. 보시면 낭창낭창하죠? 전혀 티 안 나게 키높이 깔창을 넣어도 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미들부츠가 원래 잘 나갔던 신발이기도 하고 굉장히 스타일이 뚜렷해서 디자인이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어디에나 잘 어울릴 수 있는 디자인들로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개성이 정말 뚜렷했다고 하면 지금은 디자인들이 많이 다듬어져서 정말 데일리로 신기, 어떤 코디든 다 잘 어울릴 수 있게끔 업그레이드 되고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전부 다 디자인이 잘 되고 있고, 그리고 계절 관계없이 스타일하기 정말 좋은 신발이라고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는데, 오늘 왜 이 미들 부츠에 가까운 이 웨스턴 부츠를 이제 설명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제 쇼핑몰을 한 지도 얼마 되진 않았고, 근데 계속 하다가 망하고 하다가 망하고 이렇게 된 적이 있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데이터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는 롱부츠가 가장 많이 나가거나 아니면 어그부츠나 이게 털이 달린 신발들이 많이 나갈 시즌인데, 지금 9월, 10월, 11월 세 달, 두 달 반 정도 되는 이 시기 동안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미들부츠 하나가 거의 먹여 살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판매가 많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꾸준히 생산이 들어가고 있고 정말 잘 만든 신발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계절이나 디자인은 확실하게 유행을 따라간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이 신발이 지금은 가장 1등이다. 정말 잘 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이 디자인에서 굽만 한 좀 더 5cm 가량 되는 디자인이 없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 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제가 왜 이렇게 낮은 굽을 선호를 하냐면, 저는 일단 신경 쓰는 부분이 이 발등 부분, 이 부분을 좀 많이 신경을 쓰고, 발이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이렇게 꺾이잖아요. 발이 편해야 되는 게 신발의 기본이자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신발이 아무리 이뻐도 신발이 이제 패션의 마지막 완성템이긴 한데, 어디 갈 때, 여행 갈 때나 이렇게 신발이 정말 불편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아무리 예쁜 신발을 신고 여행지 아무리 좋은 곳을 가더라도 발이 불편하면 정말 신경 쓰여서 아무것도 집중을 못하는 경우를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굽이 높아지면 이 발등 부분을 빼게 되면 이 라인이 예뻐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낮은 걸로 하고 여기서 이 부분을 좀 빼는 디자인을 강조를 많이 하고 있고, 제가 만든 부츠들이 거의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이제 라인을 빼고 있거든요. 굽이 지금 2cm에서 3cm 정도 되는데, 왜 제가 지금 이 낮은 단화 굽을 자꾸 쓰냐면 여기서 5cm가 된다고 해도 좀 이상하지 않을 것 같잖아요. 근데 지금 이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야 이렇지, 옆에, 뒤태, 이제 앞태인데 앞으로 봤을 때는 되게 이뻐 보이고 괜찮아요. 근데 옆으로 걸었을 때 이게 굽이 5cm가 이렇게 뿔렁 튀어나오면 제 기준이지만 사람이 좀 뒤뚱뒤뚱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받아요. 통바지를 입어서 이거를 다 감춘다고 했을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데, 치마를 입거나 반바지를 입거나 이런 경우가 됐을 때는 부츠 라인이 전체가 다 보이잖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저렴한 버전의 이런 디자인들이 있을 텐데, 그런 건 이제 원단이 인조 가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퀄리티 부분이나 어떤 시각으로 보면은 싼 티가 나 보일 수가 있잖아요. 어쨌든 가죽을 신는 이유는 디자인 전체를 이렇게 up 시키려고 입는 거잖아요. 좀 고급스러움을 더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선택을 하고 쇼핑을 하시면서 이제 가격이 싸진 않으니까 그런 걸 이제 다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하시는 거니까 부츠 라인이 최대한 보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뽑는 기준은 낮은 굽보다 높은 굽을 했을 때는 기우뚱 뒤뚱 거리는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낮은 굽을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최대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이 미들 부츠가 3개월 동안 최고 베스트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점점 추워지고 있잖아요. 가죽 신발이 방한은 좀 약한 편이라 안에 이제 기모를 넣는 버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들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되면 이렇게 낭창거리는 이런 핏이라고 해야 되나? 이 간지는 없어지게 됩니다. 뭔가 뻣뻣해지는 느낌이 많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건 과감하게 포기하고 이 신발의 본질에 맞게 라인에 최대한 신경 써서 이렇게 만드는 편입니다. 부츠 같은 경우는 저도 가끔씩 한 2, 3년 전만 해도 이제 안에 기모를 넣는 거를 많이 추천을 했었는데, 그런 이제 디테일한 부분을 좀 신경 쓰다 보니까 지금은 하진 않습니다. 지금은 많이 빼고 만들고 있는데, 요즘에 워낙 이제 굳이 넣지 않아도 될 정도인 이유가 양말이랑 이제 워머 같은 제품들이 너무 잘 나와요. 굳이 신발에까지 털을 넣을 필요가 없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고 유니클로가 동네 오픈을 해서 한번 갔다 온 적이 있는데, 유니클로 양말 제품이 워낙 유명하잖아요. 이제 기모 제품만 신어 보셔도 아시겠지만 땀이 그냥 납니다. 무슨 신발을 신고 있어도. 그만큼 괜찮은 제품들이 많아서 저는 이제 디자인만 오로지 집중을 하겠다 해서 안에 이제 기모 버전은 넣지 않고 전 라인을 전부 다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제 곧 겨울인데 요 부츠가 이제 없으신 분들은 한번 신어 보시는 거 추천드려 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츠가 이제 가격대가 진짜 말도 안 되게 가죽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하게 팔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퀄리티는 백화점에 파는 브랜드랑 견주어도 퀄리티는 절대 떨어지지 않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닥 창 부분이야 당연히 다를 수는 있겠지만 가성비가 정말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요 디자인 신어보지 않으시는 분들은 얼마 남지 않는 가을에 요 디자인 한번 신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요 신발이 아니더라도 미들부츠 한번 코디 잘 해보시면 정말 예쁘게 패션을 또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신발이 언제까지 이제 유행을 할지 모르겠지만 요 라인이랑 요 원단을 썼을 때 이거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어떤 버전이 나온다고 하면 물론 그 디자인을 또 설명을 드릴 거고, 지금 현재는 요 디자인을 능가하는 이제 디자인을 현재까지는 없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 디자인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괜찮은 디자인이 있다면 정보를 통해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